여보, 진짜 왜 그래? 너 지금 되게 애써 보여. 정신 차려. 나니까 얘기해주는 거야. 나 그냥 얘기해주면 안 돼? 나 사지 말아줄게. 안 살게. 과감하게. 근데 이거 솔직히 피드 한 번용이야. 아, 이런 옷은 사지 말자.
날씨가 너무 좋아요.
<laughs> 인위적이죠? 아니 지금 아침 저녁으로 좀 춥긴 해서 저희도 이제 코트랑 패딩을 입고 왔긴 했지만 날이 많이 풀렸잖아요.
응.
그래서
애나더에 한번 와봤는데요. 바로 들어가실게요.
<laughs>
안에 한번 보여줘. 패딩 안에. 이잖아 또.
<laughs> 와 진짜 이거 봐. 이거 핑크가 어느 정도 이제 활약하고 있는지 봐봐. 핑크의 계절이다. 자켓 안에다가 이렇게 툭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이 정도 느낌은, 그치? 슬릿이 내가 또 좋아하는 이런 디테일이 있네.
언니 가방이다 여기. 2월 쇼핑템에서 소개한 가방.
이거 진짜 많은 분들에서 물어보시던데 이거 생수통 들어가냐고. 가로로 눕히면 500ml 생수통 들어가요. 나도 진짜 잘 활용하고 있어. 어머 이거 봐봐. 린넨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네. 어머 이 팬츠 너무 예쁘지 않아 세희야? 이렇게 셋업으로 나왔네.
여름이다.
딱 딸기 우유다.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이 사람이 입으신 거. 근데 이런 거 입어보고 싶다. 나 이런 거 입으면 어떨 것 같아?
요정 같지 뭐. 너무 예쁠 것 같아. 지금 딱 데님에도.
바비걸 느낌으로.
나 내일 제주도 가잖아. 숙소에서 이런 거 한번 입고 다녀볼까?
이거 완전 딸기 우유 색깔. 우리 요즘 왜 이렇게 꽃 좋아해?
그래가지고 나 이거 사 말아. 너무 공주님 같으려나?
난 어떨 것 같아?
이거 입고 어디 갈 건데? 예쁜데 어디 갈 건데? 나 만나러 올 거 아니야?
응.
내가 기여해주지. <laughs> 난 진짜 앤아더 옷이 진짜 예쁜 것 같아. 나 앤아더 진짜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여기에다 그냥 흰색 나시티 입고.
그냥 반팔 티셔츠 하나 그냥 툭 입고 bangle 딱 하면 그냥 끝.
헉! 뱅글이 뭐야?
슬리퍼만 신으면 끝이야.
뱅글이 뭐야?
Bracelet, 팔찌.
아니 오늘 사실 쇼핑을 너무 많이 해서 살짝 오기 귀찮았거든요? 오길 잘했다.
그리고 나는 지난번에 이거 입었는데 이게 바스트가 너무 나오거든? 근데 또 눈이 가네.
이거랑 그거로 나온 것 같은데? 스커트, 원피스.
이거 원피스 버전, 스커트 버전. 그리고 이런 그린 컬러도 예쁘고.
나도 그린이 그렇게 어울리는 편은 아닌데?
약간 연두색이면 더 예쁠 텐데.
이런.
나는 그린이 진짜 쥐약이야. 데님이 눈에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너 입으면 예쁘겠다. 트위드.
언니가 트위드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트위드를 좋아하는 트위드 없다? 헉, 세희야 이거 딱 네 옷 아니야?
헉!
이거 한번 입어봐. 스몰 사이즈. 내가 맨날 룩북에서 보고 어머나 세상에 너무 예쁘다 싶었는데 지금 아무래도 계절이 또 니트 느낌은 아니야. 근데 컬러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데님이랑 입으면 정말 예쁘겠다. 헉, 어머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거 또 다른 색깔로 또 나왔네? 근데 이 컬러도 <laughs> 너무 예쁜데?
그만 사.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거야?
약간 지금 이렇게 입어도 좀 느낌이 있잖아요? 아니네.
근데 여기 슈즈도 은근히 다 예쁜 거 알지? 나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인데 어떻게 생각해?
예쁜데? <laughs> 언니, 양말이 너무 내려갔다.
응? 어머, 세상에.
지금 딱 이 룩에도 예쁘네.
예쁜데? 근데 이거를 내가 장바구니에 계속 고민을 했거든. 이거 좀 고민 좀 해줘, 같이.
얼마야?
13만 5천 원. 괜찮네, 그지? 이런 거 선물하기도 너무 좋겠다. 귀여워.
언니 이런 거 있지 않아?
응, 나 이거 다 앤아더에서 산 거야. 이런 반짝이 펄 들어가 있는 거. 양말 있으면 약간 다 담고 싶어. 이거 예쁘다. 제가 앤아더 그 슬립 원피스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런 거 보면 마음이 아파요. 내 거 다시 안 나오나? 근데 이 팬츠는 내가 비슷한 게 진짜 많은데 왜 맨날 들어오는 거예요? 예쁘다.
지겨워. 슬릿이 있네.
근데 또 약간 내 스타일은 또 아니야. 취향 명확한 편. 헉, 와, 완전 쨍한 블루다.
진짜네. 인디고 블루 약간.
그리고 나 이거 볼 때부터 예쁘다고 생각해서 이거 셔츠인데 옆에 이렇게 셔링이 있어가지고 이 라인 잡을 수가 있어. 오, 완전 이거 탄성감 장난 아니야. 세희야, 이거 어때?
완전 내 스타일 아니지.
나 입는다고.
언니 뭐 잘 어울리겠지. 이런 거 많이 입었잖아.
헉, 어머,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요 옆에 완전 슬릿으로 이렇게 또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벨트랑 이렇게 같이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아, 되게 신기하다.
그치? 근데 이거 입고 어디 가지?
전시회.
이 버튼이 너무 예쁜데? 약간 그 렉토 도가내든지처럼 될 수도 있어.
<laughs> 도가내든지.
근데 이것도 입으면 분명히 예쁜데 입고 갈 데가 없어, 이거를. 좀 입고 갈 때 좀 만들어줘라.
아니면은 약간 라운지 바.
입어볼게. 트렌치코트 한번 입어볼까?
샀잖아요, 최근에.
내가요?
H&M에서
아, 그거 환불했어요. 입어보고 너무 커가지고. 헉, 어머, 또 약간 오버사이즈 셔츠. 나 셔츠 얼마 전에 샀잖아. 송서희, 정신 차려.
색깔이 너무 제 스타일인 핑크 티셔츠를 입어봤는데 도대체 가슴을 얼마나 내줘야 되는 거죠? 제가 입기엔 너무나 벅차네요. 이건 탈락하실게요. 두 번째로 언니가 골라준 꽃파티 가디건을 입어봤고요. 소매가 프릴로 되어 있어서 아주 상콤하네요. 근데 데일리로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패스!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원래 32 사이즈인데 매장에 34 사이즈밖에 안 남아서 조금 크지만 그래도 어깨끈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프릴이 흔들리는 점 너무 예쁘고요. 거울에 비친 내 자신이 너무 예뻐서 이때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나 어쩌면 공주님 재질일지도? <laughs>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언니한테 사라고 하고 한번 빌려 입으려고요. 언니 좋다는 게 뭐야? 크림 색상에 리본 디테일이 있어서 너무 귀여운 데일리로 입기 좋은 제가 계속 찾던 가디건이 여기 있었네요. 그래서 샀어요. 밑에 입은 스커트도 봄 날씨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슬릿이 트여 있어서 걸을 때마다 이렇게 하늘하늘 살랑살랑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고 소재도 고급져서 이것도 get했습니다.
Good!
룩북에서 보자마자 반한 이 핑크 니트, 데님이랑 입었을 때 어머나 세상에 컬러 조합 좀 보세요. hairy한 이 핑크 컬러의 플로럴 장식, 퍼프까지 정말 러블리 그 잡채다. 멀티컬러의 플로럴 원피스가 눈에 딱 들어와서 입어봤는데요. 노란색, 라벤더 컬러, 퍼플 컬러까지 봄은 봄이네요. 허리 라인은 잡아주면서 풍성한 스커트 라인이 눈에 딱 들어오죠. 이 디자인이 너무 feminine해서 부담스럽다면 레더 자켓에 입으면 그런 느낌이 중화되어서 데일리로 입을 수 있겠죠? 세련돼 보이는 이 니트 원피스, 스커트 라인이 비대칭으로 떨어져 있는 것이 포인트. 또 한눈에 들어오시죠? 사선 패널이 비대칭으로 섞여 있어서 진짜 멋있는 느낌이더라고요. 바디라인을 잘 잡아주는 탄탄하고 찰찰한 소재였습니다. 전국 매장에 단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해서 더 예뻐 보였던 디즈니 공주님이 생각나는 너무 사랑스러운 플로럴 원피스. 상아빛 크림 컬러여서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예뻐 보이는 그런 컬러잖아. 코르셋처럼 흉통 부분을 조여주고 또 5층으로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달려있어서 너무나 사랑스러웠어요. 이렇게 레더 자켓을 입으니까 또 너무 예쁘네. 아, 디테일 하나하나 미쳐버려요. 이번엔 몽글몽글한 블루 플로럴 원피스를 입어봤습니다. 저 지금 플로럴에 빠진 거 맞죠? 미디 길이 원피스이지만 스커트 측면에 슬릿이 있어서 스타일리시해 보였어요. 하트 넥라인이라서 시원해 보이고요. 퍼프솜이라서 미운 팔뚝살 가려주는데요. 작년 여름부터 제가 아른아른거렸던 스타일이었는데 이번엔 개태하겠습니다.
저희 이게 재고가 한 개 남았는데
아니, 나 이거 재고 한 개고 내가 입었을 때 약간 미쳤잖아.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내가 이런 옐로우 컬러 안 어울리는데 세상에 너무 예쁘더라고.
너무 예뻐.
근데 내가 지금 이지 아버님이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가 지금 생각이 됐거든? 여보, 진짜 왜 그래? 너 지금 되게 애써 보여. 아, 진짜 송서희 어떡하지? 너 진짜 너무 같다. 정신 차려. 나니까 얘기해주는 거. 이게 지금 딱 들리네. 나 지금 애쓴 느낌이야? 아니면 자연스러워?
너무 예뻐.
나 자꾸 이지 아버님 목소리가 들리네. 걔 맨날 저보고 송서희, 너 정신 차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 눈을 보면서 너 지금 너무 갔어. 너무 같다? 이지야, 니네 엄마 어떡하냐 이런다니까?
애쓴 느낌이 아닐 순 없잖아요.
근데 이건 누가 입어도 좀 S 느낌 아니야?
저 언니가 어머, 아유 요즘 되게 세일랑 다니더니 좀 그런가?
에이, 그 정도는 아니지.
사 아니면 보류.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남 가서 사요 말아요?
언니, 우리 지금 이거 30분째야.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지금. 그래서 이거 언제 입게?
전 여행 가서 입으려고
한 번?
여행 언제 가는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행 언제 가는데?
여름에 가겠지.
한 번 입을 거잖아.
그러니까 아직 그 계획도 없잖아. 그때 되면 또 새로운 옷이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이건 없잖아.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어떡하지? 나 그냥 얘기해주면 안 돼? 나 살지 말아야 될지? 사. <laughs> 줄라이 칼럼 때 입어?
패션쇼에서는 입을만 하잖아.
집에서 패션에 완성하면서 이렇게 찍으면 좀 그러려나?
아, 그거는.
그건 좀 그렇다.
이거는 어차피 한 번밖에 못 입네. 그래, 한 번밖에 못 입는다? 안 살게. 과감하게. 근데 이거를 누가 사서 또 예쁘게 피드에 올려오면. 근데 이거 솔직히 피드 한 번용이야. 아, 이런 옷은 사지 말자.
사지 마. 서울 한 큰 아주 큰 땅덩이에 이거 한 장이 남았는데? 결국 사시는 송서희 씨.